1. 사랑은 왜 배워야 할까? 감정이 아니라 기술이라는 충격적인 진실. 우리는 평생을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고 또 헤어집니다. 그 가운데 가장 흔히 말하면서도 가장 모르고 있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을 단순히 운명처럼 자연스럽게 생기는 감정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있으신가요? 사랑도 배우고 익혀야 하는 기술이다. 이 말을 처음 들으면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사랑이 기술이라니요? 기술이라면 연습하고 훈련해야 한다는 뜻인데 그런 걸 배운 적이 없다고 느껴지니까요. 우리는 자식을 키우는 법도, 부부 사이에 감정을 나누는 법도, 친구에게 서운함을 표현하는 법도 사실은 체계적으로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살아오면서 어깨너머로 익히고 드라마를 보며 흉내 내고 부모님을 통해 무의식적으로 배워왔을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랑이라는 감정에 기대어 관계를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 그 감정이 사라지면 이건 사랑이 아닌가 봐 하며 놓아버립니다. 하지만 감정은 지속되지 않기 때문에 그 위에 관계를 세우면 금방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에리히 프롬은 그래서 사랑을 기술로 보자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느끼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기술이라면 연습이 필요하고 원리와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마치 바이올린을 배울 때 손가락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음정을 어떻게 잡는지를 반복하며 연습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화를 어떻게 열어야 할지, 갈등을 어떻게 조율해야 할지, 상대의 감정을 어떻게 이해할지 배우는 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배워야 할 사랑의 기술, 구체적으로는 어떤 걸까요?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서 실제로 관계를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연습은 어떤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착각과 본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 우리는 왜 사랑에 실패할까? 세 가지 큰 착각과 그 후폭풍. 사랑을 잘하고 싶어도 자꾸 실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우리 마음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애초에 사랑에 대해 잘못 배웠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을 받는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사랑스러운 사람인지, 상대가 나를 얼마나 좋아해 주는지를 기준 삼습니다. 사랑을 줄 줄 아는 능력이 아니라 누가 더 내게 잘해주는지를 따지며 관계를 시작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외적인 조건에 집착합니다. 잘생긴 사람, 경제력 있는 사람, 말 잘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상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을 보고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마치 물건을 사는 것처럼요. 이게 바로 두 번째 착각입니다. 사랑은 상대를 잘 고르면 자연스럽게 되는 거라고 믿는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아무리 좋은 조건을 가진 사람과 만나도 사랑의 기술이 없으면 관계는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세 번째 착각은 사랑에 빠지는 순간이 곧 사랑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입니다. 첫눈에 반하고 설레고 온 세상이 빛나 보이는 감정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상대의 단점이 보이고 갈등이 생깁니다. 이때부터가 진짜 사랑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 지점을 넘지 못하고 사랑이 식었다며 관계를 끝내버립니다. 이 세 가지 착각은 결국 우리에게 깊은 후회를 남깁니다. 왜 좋은 사람을 놓쳤는지, 왜 가족 사이가 멀어졌는지, 왜 내 자식과도 소통이 되지 않는지. 그 이유는 사랑의 본질을 잘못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착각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짜 성숙한 사랑의 본질을 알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3. 성숙한 사랑의 본질. 독립하면서도 함께 살아가는 능력. 사랑을 하면 하나가 된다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서로가 서로를 침범하지 않고 동시에 깊이 연결되는 두 사람의 독립된 연합입니다. 즉, 나도 나로서 서 있고 너도 너로서 존재하는 상태에서 함께 있는 거죠. 이것이 성숙한 사랑의 핵심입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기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만나는 것. 이런 사랑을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독립성입니다. 상대를 내 소유로 만들거나 내가 상대에게 종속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생각과 감정, 생활을 유지하면서도 그와 연결되는 것. 특히 노년의 삶에서는 이 독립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젊은 시절엔 자녀, 직장, 가족 때문에 내 삶을 내버려 두기 쉽지만 이제는 나를 돌보는 시간이 되어야 하니까요. 그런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그 사람을 소유하고 싶은 욕망이 아니라 함께 걷고 싶은 존중의 표현입니다. 두 번째는 참여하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지 말고 시간을 들이고 관심을 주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정성스레 끓인 국 한 그릇, 함께 걷는 산책 한 시간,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그 작은 순간들이 바로 성숙한 사랑의 실천입니다. 이처럼 성숙한 사랑은 기술입니다. 멀리서 바라보기만 하는 것도 그냥 감정에만 휩쓸리는 것도 아닙니다. 스스로의 내면을 돌아보며 내가 진짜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는가? 를 끊임없이 질문하고 그 사랑이 나를 포함한 모든 존재를 존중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부터 어떤 연습을 시작해야 할까요? 그 실천의 첫걸음은 아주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사랑을 진짜 기술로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4. 부모와 자식, 나 자신까지 진짜 사랑의 대상을 아시나요? 사랑이라고 하면 우리는 가장 먼저 이성 간의 사랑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의 세계는 그보다 훨씬 넓고 깊습니다. 부모와 자식, 형제와 자매, 친구, 이웃, 그리고 바로 나 자신까지 사랑의 대상은 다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이 대상을 구분하지 못하고 사랑의 방식을 한 가지로만 생각해 버립니다. 이로 인해 오해가 생기고 상처가 남고 관계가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부모의 사랑도 그렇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흔히 무조건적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그 무조건적 사랑도 때로는 집착이 되기 쉽습니다. 너를 위해서야 라는 말 속에 통제와 간섭이 숨어 있기도 하죠. 반면 아버지의 사랑은 종종 조건적입니다. 잘해야 칭찬하고 실수하면 야단치죠. 아이는 이 두 사랑 사이에서 혼란을 느끼며 자라고 성인이 되어서도 그 사랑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을 이기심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내가 먼저야 라는 말이 너무 이기적인 것처럼 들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진정한 자기애는 나를 잘 돌봄으로써 다른 사람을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게 만듭니다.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으면서 남을 위해 희생만 하는 사랑은 결국 양쪽 모두를 지치게 합니다. 사랑의 진짜 대상은 한 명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포함한 모든 관계 속에서 그에 맞는 방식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부모는 자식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사랑이고, 자식은 부모를 존중하고 책임지는 것이 사랑입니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건 나를 소중히 여기며 삶의 중심에 세우는 일이죠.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사랑의 균형입니다. 너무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사랑을 줄 줄도 받을 줄도 아는 힘. 그 균형이 깨졌을 때 우리는 왜곡된 사랑 속에서 서로를 오해하고 외롭게 살아갑니다. 다음은 왜 현대 사회에서 그 균형이 무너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5. 사랑을 망치는 현대 사회. 왜 자꾸 외롭고 공허해지는 걸까? 요즘 사람들은 관계가 넘쳐나지만 마음을 나눌 상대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연락은 쉬워졌지만 진심을 나누는 대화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바로 이것이 현대 사회가 만든 아이러니입니다. 우리는 분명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요? 현대 사회는 생산성과 효율성을 중시합니다. 더 많이 일하고 더 많이 벌고 더 많이 소비하는 것이 성공이라 여겨지죠. 그러다 보니 사랑도 거래가 되기 쉽습니다.
연인 관계도 가족 관계도 서로의 가치와 조건을 따지는 시장 논리로 이어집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이 관계는 나에게 이익이 될까? 라는 계산이 무의식 중에 자리 잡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은 사랑을 주는 것보다 받는 것에 익숙해집니다. 누가 내게 뭘 해줬는지, 내가 얼마나 인정받고 있는지만 중요하게 여기죠. 결과적으로 사랑은 얕아지고 쉽게 깨지며 감정은 소비되고 맙니다. 누군가를 사랑해도 깊이 들어가기 전에 서로가 지칩니다. 또한 우리는 사랑을 판타지처럼 소비합니다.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처럼 모든 걸 알아주는 누군가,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아는 사람이 나타나길 바라는 거죠. 하지만 그런 사랑은 현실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큽니다. 기대만 하고 노력은 하지 않으면 결국 진짜 사랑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깨어있는 사랑입니다. 무작정 누군가에게 기대고 의지하기보다 내가 먼저 마음을 열고 내가 먼저 움직이고 내가 먼저 표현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없다면 아무리 많은 사람 속에 있어도 외롭고 공허한 마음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사랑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6. 사랑은 실천입니다. 이제는 배울 때, 연습할 때입니다. 사랑은 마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생각하고 배우고 연습하고 실천해야 진짜 사랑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하나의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사랑하는 법을 배워본 적이 없다는 것. 에리히 프롬은 말합니다. 사랑은 기술이고 모든 기술은 훈련을 통해 완성된다고요. 마치 피아노를 배우듯 요리를 익히듯 사랑도 일상에서 조금씩 연습해야 합니다. 첫 번째 연습은 정신 집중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자극 속에서 살아갑니다. TV를 보며 밥을 먹고 스마트폰을 보며 대화를 합니다. 이렇게 분산된 정신 상태에서는 진심이 전달되기 어렵습니다. 사랑은 오롯이 한 사람에게 집중할 때 싹트는 법입니다. 두 번째는 인내입니다. 관계는 늘 기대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오해도 생기고 실수도 합니다. 그럴 때 상대를 기다려주고 나의 실수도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은 급하게 다가가면 상처 입기 쉽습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쌓아 올려야 오래갑니다. 세 번째는 겸손입니다. 내 말이 항상 옳다고 생각하면 갈등이 생깁니다. 사랑은 나를 낮추는 일이 아니라 상대를 높여주는 일입니다. 고개를 숙이는 순간 마음이 닿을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은 용기입니다. 거절당할까 봐 두렵고 상처받을까 봐 망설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넘어서야 진짜 사랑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만이 깊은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머리로 아는 사랑이 아니라 몸으로 실천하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한 번 진심 어린 말을 건네보세요. 작은 손 편지를 써보셔도 좋습니다. 매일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당신의 습관이 되어 있을 겁니다.